결국은 백만 다이아에 써서 성공했으면 성공한 거야, 형들. 아이고, 결국은 띄우네요. 결국은 띄워요. 네, 예? 구경갑 결국은 띄우네요. 하... 백만에, 아니 형님들 백만에 써가지고 띄우면은 괜찮아. 누구는 오백만에 써도 못 띄운 사람도 있거든 사실상. 천만을, 천만을 써도 못 띄우려면 못 띄워요 진짜. 진짜 아니 왜 자꾸 룸 변환서 이런 거에다 돈을 쓰시는 거야 이 형님은 정말로. 흑생, 흑장도 센다는 왜 있는 거야? 또, 또 못 참고 또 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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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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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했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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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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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놈의 빤치 좀 그만해요. 강원랜드 가시죠 형님. 저 한번 데리고 가주세요. 한 번만 가보고 싶네요. 강원랜드가 어딘, 아니 뭐 하는 곳인데 시, 그, 그 강원랜드보다 더 심한 걸 하셔. 아니 룬을 그냥 뭐 사면 되죠 형님. 오, 다섯 개씩. 어차피 오룬인데 뭐가 급해. 아니 이런 걸로 이런 거나 하시지. 이런 거 팔짜리 이런 거나 하시지. 금방 하잖아 이런 것은. 이런 건 돈 얼마 쓰지도 않고 하거든요 사실상. 이거는 한 이만 다이 하면 하해요. 이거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만 다이 하면 하거든 이런 거. 그러면 근데 미 올라가잖아. 확실히 틀려지잖아. 자, 그만 잔소리 할게요. 예, 봉팔이 형을 너무 좋아해서 그래요. 자, 영웅 경갑 형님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드디어 성공하셨네요. 자, 마무리까지 내가 깔끔하게. 자, 한 번 더. 이거 실패하면 그냥 드상만 사라져요. 이거 내가 다섯 번에 성공했나? 이거 증발하면 누가 안 하지. 아따, 이것까지 애먹이냐? 아, 그래도 야, 봉팔형 스펙업 이빠이 하셨다. 구경갑이면 형님도 스펙업 이빠이거든요. 진짜 많이 올라가요. 와, 이것도 이렇게 애먹이냐. 형님들 이게 십 퍼센트거든요? 실패 확률이 구십 퍼센트로 생각하시면 돼요. 뭔가 이게 뭐가 씌었어 지금. 근데 이거 이 정도면 싸지 형들. 이 정도면 싼 편이야 형님들. 변신 컬렉션 한 번 까는데 천이백인데 그냥 후딱 지나가잖아. 아니 진짜 이걸로 이렇게 많이 먹을 수가 있냐. 지금 몇 번째입니까? 아, 난 진짜 이걸로 돈 쓰기 싫은데 진짜 자꾸 돈 들어가네. 아, 제발. 그렇지. 성공. 아, 일단은 영웅 경갑을 차니까 여러분, 아, 캐릭터가 진짜 스펙 미쳤다 형들.
완전히 도라이 됐다 캐릭터 진짜. 이제 야, 명중도 이백이십 넘어버리고. 야, 여러분들 그리고 나중에 좋은 소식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랄 거예요. 네, 좋은 소식 알려드릴게. 진짜 여러분들 깜짝 놀란 소식이 있습니다. 진짜 와 할 정도로 진짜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나중에 좋은 소식 알려드릴게요. 이건 뭐야? 패키지가 또 나오네. 염병할 놈들을. 인벤에 칠 영웅 경갑 띄운 사람 있던데 진짜로? 농담하지 말고. 인, 민첩 영웅 경갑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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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